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샤 전문가 홍영식입니다. 오늘은 이비에서 외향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향성은 어, 섬씨가, 이비는 어, 인간운동 반응 M과 칼라 반응 C의 합, 합이, 그 이비는 왼쪽 항은 인간운동 반응, 오른쪽 항은 칼라 반응의 합이죠. 근데 인간 운동 반응은 주로 사고 영역이고 칼라 반응은 정서 영역, 감정 영역이에요. 외향형은 칼라가 많은 쪽을 이야기하겠죠. 이 점 이상, 항상 이 점이 중요한 그 경계선이에요. 이 점이 넘으면은 어, 어느 쪽이든 이 점이 이 점 이상 많은 쪽이 칼라가 많으면은 외향성, M, 그러니까 운동, 인간 운동 반응이 많으면 내향성, 그럼 이 점이 안 되면은 양향성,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오늘은 이비 중에서 칼라 반응이 M, 인간 운동 반응보다 이 점 이상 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외향성이라고 그러죠. 이 외향적인 사람들은 굉장히 그 내향적인 사람보다 직관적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감정과 사고를 분리시키지 못하고 의사결정을 할 때 사고보다는 감정을 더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생각보다는 기분에 의해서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의사결정을 하거나 문제 해결을 할 때 다양한 시도를 하는 것을 불편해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 굉장히 감정을, 예, 기분을 지속적으로 표출하게 돼요. 어, 이들은 통상 내향형이 개념을 형성하고 판단할 때 너무 신중하게 그 생각을 하는 반면에 외향성은 감정에 의존하기 때문에 어, 대개 이, 음, 기분에 의해서 결정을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향형보다 사고의 일관성이 부족하거나 비논리적인 것은 의미하지는 않아요. 단지 정서가 관념에 영향을 주어서 생각이 더 복잡해진다는 거예요. 그냥 생각만 하는 게 아니고 기분이 그 생각을 복잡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외향성인 사람들은 부정확하고 더 모호한 논리 체계도 수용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복잡하게 생각하기를 싫어하니까 그걸 그냥 받아들여 버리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직관에 의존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사고가 상당히 명확하고 일관성이 있고 강렬한 정서에 압도되거나 이런 혼란스러워지지 않는다면은 충분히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사고체계가 복잡하지 않고 일관성이 있다면은, 그리고 너무 감정이 막 강렬해가지고 압도 안 당한다면은 충분히, 어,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외향성입니다. 근데 외향성에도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람다가 일 점 영 이상인 회피형 외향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람다 아시죠? 음, 그 형태 반응 F가 몇 개 있느냐, 전체 반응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전체 반응 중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F 반응일 때를 일 점 영이 나오죠, 람다가. 그러면 이걸 회피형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외향성 중에서도 외향성이 뭐라고 그랬죠? 칼라 반응이 인간 운동 반응보다 이 점 이상 많은 것이 외향성이에요. 거기다가 람다가 일 점 영 이상이라면은 F 반응이 반 이상이라면은 뭐라고요? 회피형 외향성이 되겠죠. 그럼 회피형 외향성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분들은 주로 감정에 치중해요. 똑같이 외향성이니까 감정에 치중하고 감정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다시 말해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기분파예요. 근데 이들은 외부의 피드백에 많이 의존해요. 다른 사람들 이야기 많이 듣고 의사결정이 필요할 경우에 굉장히 시행착오적인 행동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 회피형, 회피형들은 회피적인 성향이 되게 우세하기 때문에 정서적인 경험을 잘 분화시키지 못하고 감정이 사고에 과도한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생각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거의 감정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 조절하는 것을 게을리해서 때로는 충동적인 사고를 하기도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감정 조절이 안 돼가지고 충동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논리적으로 너무 단순하거나 결함이 있을 수 있어서 상황에 맞지 않고 효과적이지 않는 행동이나 의사결정을 하기도 해요. 다시 말해서 너무 단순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회피형. 그러다 보니까 효과적이지 않는 행동이나 의사결정을 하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회피형 외향성은 예측 가능하고 복잡하지 않고 감정 표현이 수용되고 인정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잘 적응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외향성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린 것으로, 어, 설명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외향성 중에서도 회피형 외향성, 좀 더 더 단순하고 더 감정에 의존하고 이런 사람들 회피형 외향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M과, 어, 썸 C, 이비의 자항과 우항 M, 자항 M, 우항 M, 썸 C, 우항 썸 C가 이 점 이상 큰 회피형, 아, 외향성, 거기다가 람다 L이 일 점 영 이상인 것을 회피형 외향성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